그 일대기를 참 씁니다. 다음 여기 있으니까 힌트 하나 드리겠습니다. 소치 선생 작품 중에 딱 보시면 자기 체가 아니고 전부 추사체예요. 근데 필자들은 사람들이 욕을 해요. 왜 중국의 대치하고 버금간다는 조선의 소치가 지글이 없고 스승 것을 모필해 모방해서 썼냐 하고 뭐 이러거든요. 그건 모르는 거예요. 제주도에 이제 가 있는데 추사가 아파서 죽게 됐어요. 그 이제 왕에게 이런 약도 하고 자기 부인에게 소치약을 섞어요. 이 약을 지어서 질품협에 나오죠. 한약에도 밝았다고. 약을 지었고 나는데 제주도에 약이 없어. 그걸 이제 왕한테 얘기할 때는 내가 죄인한테 줬다고 난 그래서 너고 줬다 나까지 죽는다. 그러고 네가 저작거리 가서 사 먹어라. 그래서 이제 갖고 갔는데 명필가 대감이 곧 죽는다 하니까 이놈 저놈 막 목사로 타서 막 한 점 써주라고 부탁해. 대답은 끄대겠는데 근데 이제 아들 아까 큰아들 데리고 갔다 했잖아요. 다 간데 딱 일어나더니 허공 내가 쓰나 네가 쓰나 똑같지. 네가 내 대신 추사 완당 좀 썼어. 나 추사 보내고 나 미치겠다. 하고는 그때야 아이고 스승님 감사합니다 하고는 완당 추사 글을 써요. 이제 그 희원을 써서 이제 말아줘. 그 가품이 지금 진품을 가르쳐. 저 소치가 쓴 것을. 자, 그런데 이제 그래갖고 이제 그때 일기에 뭐라 했어요? 스승이 이제 자기 글을 쓰라고 허락해 줬잖아요. 함부로 안 써요. 제자들은 스승 글을 함부로 안 씁니다. 스승이 이제 자기 글을 쓰라고 허락했으니 나는 이제부터 스승의 글은 쓰지 않겠다. 그래서 모든 작품에 추사체를 씁니다. 딱 썼는데 79세가 가세가 기울어, 여기서 이제 와서 가세가 기울어져 버렸어. 먹을 것도 없고 초선말에 막 이제 판자등에다가 그때 스승이 쓰라는 것을 뭐 추사완당 쓴 것을 써줬던 것을 회상하면서 이제 남겨놓으려고 판자에다 자기가 써갖고 판각을 하고 있는데 어떤 놈이 오더니 와 추사 것이다. 소치인지 모르고 예 노인장 말이요. 이 판자 글 추사 것 나한테 한번 파시오라 했잖아. 안 팔겠다고 안 한다. 그러면 쌀 한 섬 줄게 바꿉시다 그랬잖아요. 그때야 고개를 끄덕였어요. 근데 그날 저녁 일기에 가난 때문에 하는 수 없이 스승을 팔아먹었다. 그 실록이 많아요. 안 할 것인데 하는 수 없이 스승 글을 써가지고 내가 쌀 한 섬만 바꿔먹었다. 그래서 팔아먹었다. 스승을 팔아먹었다. 자, 이렇게 하시고 이제 조금 숙제였으니까 열 꺼졌죠. 소화도 되시고 전부 나와서 힘찬 걸 여기서 사진 한번 찍어요.
여기서 이게 천년의 이제 숲인데 아까 여기 아까 구름이 피어오른다 했죠. 운림삼방. 자, 그런데 이 첨찰산이 이제 봉우리가 두 개지요.
네.
자, 이거 첨찰산 한번 따라해요. 첨찰.
첨찰.
왜구가 침노한다. 예리할 첨. 잘 살펴라. 살필 찰. 첨찰. 왜구를 물리치는 우리 서남단의 한국의 최첨방 전초기지가 바로 이 산이에요. 근데 거기서 구름이 피어오르니 운림삼방. 그래서 <coughs> 남종화의 200년 역사를 지금까지 그 5대까지 고 손자까지 이어내는 것이 세계 유례가 없는 한 방에서 한 것이 바로 운림삼방입니다. 자, 그런데 자, 여기 이제 중요한 거 있어요. 역시 세종이요. 아까 우리 차에서 아까 응응한다 했잖아요.
응.
제 받아가지고. 자, 그랬는데 이제 역시 세종이 이때 뭐냐면 몽골 놈들이 이제 한 뒤로 그 충정, 고려 충정은 이제 멍청하게 삼별초 항전이 이걸 못 다스니까 섬을 버려야 되겠다. 왜구들이 이렇게 섬을 다 버립니다. 그때 이 고려 때 잘못한 거예요. 이게 뭐 딴 얘기 하는데 다 거기다 살고 싶으면 육지로 나가 살든지 네 발로 걸어가 살든지 말라 거기서 뒤든지 이랬어요. 그래서 공도 정책을 당해요. 지금 우리 역사에 그
대마도가 그래서 우리가 다 버렸잖아요.
자, 이것이 한 해가 두 해가 아니라 100년 동안. 이 얘기를 좀 자꾸 해보면은 생각하고 누가 가면 일본인이 뭐라 했어? 누구들이 버렸냐? 이 멍청이라고. 그러니까 말을 못하지. 이게 역사에서 100년 동안 버려보다 이 진도 손도 대나무를 바로 쳐버렸어. 어디로? 진도 사람. 살고 잡으면 가서 살든지. 나주 시종, 지금 영암 시종입니다. 거기 갔는데 그때 이 육지 사람들이 절대 섬놈이 안 나왔어요. 그때 100년 동안을 야 이 섬놈 새끼야. 우리 동네에 지나가 통행세인데 쌀 몇 대박 주고 더 지나가. 그러고 밥 빌려줬어요. 그래서 죽고 살고 살아남기 위해서 여자들이 밤낮을 가지고 일을 합니다. 그래서 오늘날 섬 여자들이 지금도 그것 때문에 일을 합니다. 아드님들을 진도로 보내면 하느님 오신다고 진도 가야하더라고요. 아, 실제. 내가 우리 애기들도 지금 보거든요. 하도 하느님 그래서 아, 역사적으로 그랬구나. 예, 이렇게 해서 이제 그 버텼는데 역시